그냥 망언이 아니라 저는 트라우마가 느껴진다.
어.
저번에 한덕수 그 저 전 총리 구속영장 기각될 때도 그랬어요. 우리 옛날에 민주인사들 모이기만 했다고 말 한마디 했다고 잡아가는 게 지금 제 기억에도 수십 건인데 저 사람들은 실행을 해도 구속이 안 되는구나. 이때 느껴지는 그 당혹과 트라우마가 그동안 한 청춘과 한 평생을 다 그냥 완전히 파탄으로 몰고 가던 기억이 선연한데 저 사람들은 실행을 해도 안 잡혀가는구나.
음.
그런데 이제 저기 이번에 송언석 원내대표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 정치 이전에 어떤 인간의 원초적 적대 증오? 전 상당히 그런 면에서 가슴이 아픕니다. 이게 단순한 정쟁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그렇게 말을 해서 그 생각이라면 이거는 어떤 희생을 치러서라도 단호하게 응징을 하겠다는 어떤 결기가 나와줘야 되는 게, 예, 전 정상이라고 봐요. 그런 면에서 그냥 가슴이 칵 막히는 게, 아, 이런 걸 농담처럼 얘기를 하고, 아, 저는 그러면 두고두고 이게 남아가지고 벌써 이런 건들이 몇 건이 생기니까 또 하나 이런 뉴스를 볼 때마다 이렇게 왠지 그냥 살이 떨리고 심장이 미어지는 듯한.